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차, 제네시스 2026 G95X, 이름만 들어도 뭔가 묵직하고 한 단계 다른 세계에 들어온 느낌 들죠. 이게 과연 기존 제네시스 라인업을 넘어서는 새로운 플래그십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변형된 대형 SUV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직접 타보고, 만져보고, 느껴본 그대로 하나도 숨기지 않고 말씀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함께하세요. 채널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처음 이 차를 길가에서 멀리 봤을 때 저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이게 진짜 양산형 맞아 싶을 정도로 콘셉트카 같은 존재감이었거든요. 2026 G95X는 기존 GV80보다 더 크고, 더 육중하고, 더 화려합니다. 전면부의 두 줄 헤드램프는 제네시스 특유의 디자인 DNA를 유지하면서도 훨씬 얇아지고 샤프해졌어요. 그릴은 말 그대로 압도적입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세심한 패턴이 살아있고 빛을 반사할 때마다 다이아몬드처럼 변화하는 질감이 정말 고급스러워요. 이런 게 바로 브랜드가 쌓아온 디자인 철학의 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전혀 과하지 않고 오히려 품격이 느껴지니까 참 묘하죠. 측면 실루엣을 보면 차체가 길고 우람하면서도 탄탄합니다. 휠 아치 라인도 단단하게 잡혀있고 23인치 휠이 들어가는 순간 이 차는 그냥 존재감 폭발이에요. 뒤로 돌아가면 테일 램프도 한층 더 세련돼서 밤에 보면 마치 미래 도시에서 달려오는 전기자동차 느낌도 나요. 뭐랄까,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가진 품격 사이에 제네시스만의 우아함을 얹은 느낌. 여러분은 어떤 느낌 드세요? 댓글로 의견도 남겨주세요. 이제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죠. 이 순간이 가장 설레는 순간 아닙니까? 딱 들어가는 순간, 아, 이게 진짜 플래그십이구나 하고 몸이 먼저 느끼게 됩니다. 내부는 온통 최고급 소재로 도배되어 있어요. 가죽은 물론 나파보다도 더 고급스러운 신형 소재가 들어갔다고 하고 목재 트림도 그냥 장식이 아니라 촉감과 결이 살아 있습니다. 시트에 앉으면 몸을 감싸는 느낌이 정말 부드러운데 단단히 잡아줘서 안락함과 안정감의 밸런스가 아주 좋아요. 가운데 크리스탈 노브 스타일의 전자식 selector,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그리고 곡선형 조형미가 살아있는 대시보드는 보는 순간 감탄이 나옵니다. 뒷좌석으로 가면 더 놀라워요. 이건 사실상 움직이는 리클라이너입니다. legroom 넓고 시트 각도, 통풍, 마사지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고급 세단에서나 경험할 수 있는 편안함이 대형 SUV 속에 그대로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러니 이 차가 패밀리카든 비즈니스용이든 그냥 나 혼자 즐기는 럭셔리 플레이그라운드든 다 가능한 겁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이 차의 심장. G95X에는 신형 3.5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들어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기모터가 결합되면서 가속감은 생각보다 훨씬 부드럽고 출발할 때는 차체 크기가 안 느껴질 정도로 가볍게 튀어나가요. 고속에서 발끝으로 살짝만 밟아도 슥 하고 밀어주는 힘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변속기는 자연스럽고 노면 진동은 마치 흡수해서 없애버리는 것처럼 고요해요. 실내에서 대화할 때 목소리 높일 필요가 없다는 게 얼마나 큰 장점인지 여러분 아시죠? 핸들링은 무게 대비 꽤 안정적입니다. 물론 BMW X7처럼 날카롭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차는 그렇게 예민한 느낌보다는 내가 원하는 라인을 정확하고 여유있게 따라가는 그런 고급스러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승차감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냥 제네시스가 진짜 제대로 만들었구나 싶었습니다. 기술과 안전 기능도 빠질 수 없죠. G95X에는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단순한 차간거리 유지 수준이 아니라 상황을 예측해서 브레이크와 스티어링을 더욱 자연스럽게 조절해주는 느낌이에요. 인포테인먼트는 음성인식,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등 최신 기술이 다 들어가 있고 음질은 스피커 브랜드 언급만 해도 확 달라지는 그 느낌, 그런 프리미엄 사운드가 실내 공간을 꽉 채워줍니다. 이 차는 단순히 탈 것이 아니라 머무는 공간으로 진화를 했다는 느낌이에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 가격 이야기 해봐야죠. 공식 가격은 아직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시장 예상은 1억 4천에서 1억 8천 사이로 잡혀 있어요. 이 정도 크기와 이 정도 고급스러움이라면 사실 경쟁 모델인 레인지로버, BMW X7, 벤츠 GLS와 비교해도 가격 경쟁력이 상당합니다. 특히 레인지로버와 비교하면 옵션 대비 가격 차이가 크고 실내 마감은 오히려 G95X가 더 고급스럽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X7과 비교하면 주행 성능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부드럽고 GLS와 비교하면 디자인의 신선함에서 확실히 앞선다는 느낌입니다. 그렇다면 이 차 사야 할까요? 제 결론은 명확합니다. 럭셔리 SUV 시장에서 한국차의 존재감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모델이라고 단언할 수 있어요. 디자인, 실내, 승차감, 기술, 가격 경쟁력, 어느 하나 빠지는 부분이 없고 특히 새로운 감성과 조용한 고급스러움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레인지로버 너무 비싼데 대체할 만한 프리미엄 차 없을까? 라고 고민하고 있었다면 G95X는 그 고민을 확실하게 해결해 줄 모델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신차 리뷰와 비교 콘텐츠 준비하고 있으니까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고 솔직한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